도율이랑 산책 중입니다. 아, 날씨 진짜 좋다. 도율아, 날씨 너무너무 좋지. 우리 애기 뭐해? 벌하고 놀고 있어? 도율아, 도율아. 눈이 부셔요. 우리 도율이랑 지금 우체국 가는 중이에요. 음? 와, 날씨 진짜 좋아요. 꽃샘추위도 다 사라졌어요. 도율아, 좋아? 눈이 부셔? 응? 눈이 부셔요? <laughs> 여기는 남해 고현면이라는 곳에, 곳이에요. 대사리 고현면이에요. 진짜 한적하고 어, 너무너무 좋아요. 여기는 할머니들이 맨날 고구마도 갖다 주시고 옥수수도 갖다 주시고 해서 서울에 있을 때랑은 전혀 틀린 기분이었어요. 도율아, 도율아, 햇빛이 너무 강해서 기분이 안 좋아? 응? 빨간색 모자인데 이쁘게 써야지. <laughs> 야, 도율아, 도율아. 하도율. 이게 파밭인데요. 아, 파를 다 심어놓은 거예요. 아, 파가 아니라 마늘밭이라고 하네요. 파같이 생겼죠. 도율이도 엄청 신기한가 봐요. 도율아, 우리 뽀롱이. 우리 뽀롱이하고 산책 즐겁게 할게요. 응?